자, 가이드까지 만들었으니까 씬을 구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캔버스 하나당 prefab 하나로 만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리소시즈의 UI 팝업 미션이잖아요. 그죠? 얘는 팝업이잖아요. 그죠? 팝업은 제가 그때 뭐라고 했죠? 여기에 X 버튼이 이렇게 있으면 팝업이라고 했죠. 그죠? 팝업이라고 하자라고 한 거죠. 그죠? 자, 그래서 얘는 팝업이 아니니까 자, UI title이라고만 하겠습니다. UI title. 자, 그 다음에 밑에 가이드를 깔아놨고, 자, 가이드를 그대로 복사를 하지 말고, 자, UI title에서 우클릭하고, 자, create empty 누른 다음에, 자, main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main이라고 하고, 자, 이거 가이드를 컨트롤 D 누르면 복사가 되죠. 자, 복사한 거를 메인 밑으로 집어넣겠습니다. 자, 이름을 BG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BG는 아까 우리가 텍스처에 가져온 거 있잖아요. 요 common background 있잖아요. common background를 넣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보이죠. 그죠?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이드를 켜놓고 우리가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 BG는 잠시 꺼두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inactive 선택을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거부터 하나씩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 여기 있는 거. 크기가 지금 좀 다르네요. 그죠? 달라도 대부분 지금 구성은 같기 때문에 하나만 만들어서 복사, 복사, 복사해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에서 Shift Alt N 누르고 버드 jet이라고 하겠습니다. Bird jet. 자, 그 다음에 일단 밑에 BG가 또 들어가야 되네요. 자, 이거 BG를 그대로 컨트롤 D 눌러서 버젯에 붙여놓고, 자, 이름을 BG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버젯 BG는 뭐가 있죠? 일단 켜볼까요? 이거 키면 이렇게 그냥 다 가려지겠죠? 버젯 BG는 요 메뉴 BG 이거 사용한 것 같아요. 자, 메뉴 BG를 그대로 드래그해서, 자, 이미지의 소스 이미지에 assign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보이죠? 자, set native active size 하면 이렇게 보일 거예요. 근데 이게 아니네. 이건가? Statues BG common 이건가? Statues BG common. 맞네요. Statues BG common. 자, 그 다음에 set native size 하면 이렇게 보입니다. 자, 그 다음에 버젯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 컨텐츠 사이즈가 지금 현재 딱 안 맞네요. 그죠? 이거 fitter를 넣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그래서 fitter를 넣으면은 content fitter 넣고 horizontal preferred preferred. 그래도 뭐 딱히 안 변하네. 여기 안에 있는 게. 이거는 그냥 리무브 하죠. 자, T 눌러도 뭐 변하는 게 없네.
그냥 여기서 맞춥시다. 자, 버젯을 만들었고 BG를 만들었고 아이콘 들어가고 버튼 들어가고. 자, 이거 BG 컨트롤 D, D 두 개 만들어서 하나는 ICO, ICO. 자, 하나는 자, BTN 이렇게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BTN에다가 이거 BTN add 이미지, 소스 이미지에다 갖다 놓으시고 native size. 아이콘은 지금 아이콘마다 지금 다르잖아요. 버젯 아이콘들이. 그죠? 근데 요거는 그냥 static으로 박혀 있으니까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이거는 여기 soulgem, soulgem. 그 다음에 set native size. 자, 그 다음에 요 버젯을 옮겨야 됩니다. 요 버젯을 선택을 하시고 W를 눌러서 자, 이쪽 하트 있는 쪽으로 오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여기에 그 anchor preset이 중앙으로 잡혀 있기 때문에 우리 버젯을 중앙으로 이렇게 놓고 맞춰가는 게 좋아요. 자, 그 다음에 BG를 요거 width를 늘릴 겁니다. Width를 늘리면 자, 이런 식으로 찌그러지면서 늘어나요. 그죠? 찌그러지면서 안 늘어나게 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잘라야 되죠. 그죠? 자, 소스 이미지를 선택을 하시고, 자, 텍스처를 선택을 하시고, sprite editor를 선택을 하시고, 자, 여기 border에서 left right를 조금 움직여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47, 50 정도면 되겠네요. 50, 50. 아, 여기 되면 안, top 되면 안 되죠. 50, right 50. 자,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 디자인 되어 있는 부분 이렇게 걸치면 안 돼요. 이렇게 걸치면 이상하게 잘립니다. 자, 그러니까 자, 50, 50. 자, 이 정도로 해서 apply 눌러주시고, 자, 그 다음에 BG로 다시 돌아오셔서 이미지를 선택을 해보시면은 오른쪽에 component 이미지에 여기 이미지 타입이 simple로 되어 있는데 얘를 sliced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깔끔하게 안 찌그러지고 잘 나오죠, 그죠? 자, 이 상태에서 가로를 조금 더 늘려 보겠습니다. 이 정도요. 자, 그 다음에 껐다 켰다. 딱 맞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BG를 잠깐만 꺼두고요. 그 다음에 아이콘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콘을 그냥 갖다 놓으면 딱 맞겠죠. 자, 그 다음에 버튼도 갖다 놓으면 딱 맞겠죠. 됐습니다. 자, 아이콘. 자, 이제 BG를 딱 켜보시면은 딱 들어갔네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BG를 잠깐 꺼두시고, 아이콘도 꺼두시고, BTN도 꺼두시고, 왜냐면 이제 여기에서 글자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텍스트를 두 개를 넣겠습니다. 자, 버젯에서 우클릭하고 UI의 텍스트 됐죠. 자, 텍스트의 폰트를 GUI kit의 stone의 폰트에 extra bold를 선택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색상은 컬러의 color picker에서 스포이드로 요거 full 딱 이거 찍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똑같이 full 맞춰봅니다. FULL. 자, 그 다음에 밑에 그림자가 조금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죠? 여기 잘 보면은 이렇게 그림자가 들어가죠. 그죠? 자, component를 추가를 하겠습니다. Shadow component 추가하시고, 색상을 검정색으로 하지 마시고 여기 딱 맞춰주시면 딱 됐네요. 그죠? 자, 그리고 크기가 좀 달라야 되니까 좀 커져야 되죠. 크기를 조금 키워볼까요? 크기를 너무 너무 키웠나? 네, 뭐지? 120, 120 정도? 120도 너무 크네. 좀 줄여볼까요? 이렇게. 폰트 사이즈를 조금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shadow를 distance를 잘 조정을 하셔서 밑에 쪽으로 오고 오른쪽 하단으로 오게, 예, 좀 이런 식으로 해서 위치를 한번 잘 이렇게 맞춰 보겠습니다. 조금 더 커지면 되겠네요. 폰트 사이즈가 한 34 정도? 30, 33? 33 정도. 33 정도. 그래서 딱 맞네요. 33. 자, 그 다음에 이거 height를 조금 이렇게 줄여주세요. 이거 너무 지금 크니까 컨텐츠 사이즈 자체가 너무 크니까. 엔터가 들어가 있나 지금? 왜 이렇게 딱 안 맞는 느낌이지? 아, 그 다음에 align을 지금 얘가 늘어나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늘어날 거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얘가 1, 2, 3, 4, 5, 6, 7 뭐 이런 식으로 늘어날 건데 오른쪽으로 늘어나게끔 텍스트를 선택하시고, 자, 텍스트 component에서 여기 정렬 있죠. 자, 우측 정렬을 하겠습니다. 중앙에 우측 정렬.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은 이제 앞으로 늘어날 때 0개 있다가 뭐 1, 2, 3, 4, 5, 6 이렇게 되다가 너무 많아지면 FULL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죠? 됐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이거 BG 키고 아이콘 크고, 아, 저기 이거 있네요. 이거. 자, 숫자 버젯의 개수. 요거 이름을 뭐라고 할까요? 요거가 이건 뭐고 이건 뭐야? 이거는 뭘까? 이건 왜 5가 이렇게 적혀 있을까? 이게 개수인데 저 5는 뭘 뜻하는 걸까? 아, 다섯 개가 있고, 아, 하트가 다섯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추가로 몇 개가 더 있고, 여기 있는 거 먼저 쓰고, 이거 다 달면은 여기 있는 거 꺼내 쓰고, 이런 식인가 보다. 옛날에 우리 그 애니팡처럼. 왜냐면 요거는 결국에는 이것도 개수고 이것도 개수네요. 이건 store 개수고 요거는 그냥 현재 개수네요. 그죠? 현재 개수 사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하트 inventory 같이 사용하려고 했나 봐요. 자, 이거를 그러면 stored value 라고 할게요. stored value. 그 다음에 하나는 그냥 value 라고 하겠습니다. value의 색상은 하얀색. Shadow는 없으니까 리무브 할게요. 자, value를 중앙 정렬 하겠습니다. value는 한 자릿수 들어갈 것 같으니까 5 이렇게 만들고, 자, 5를 갖다 놓으시고, 자, width를 좀 줄여서 딱 이 정도만 줄여주죠. 네. 근데 full이 깔끔하게 이렇게 됐네요. 그죠? 이렇게 해서 width가 너무 길지 않게 이렇게. 근데 왜 안 보이냐? 33, line spacing 22, 11, 22, 33, 33, best fit, best fit. 아, 여기 best fit을 누르면 딱 떨어지네요. 그죠? 여기 best fit. 여기 paragraph에서 best fit을 누르면 딱 내가 이거를 막 조정 막 열심히 안 해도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렇게 해서 best fit 됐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btn icon bg 켜주시고, 자, 그 다음에 가이드를 꺼주시면은 아, 이렇게 딱 하나가 만들어졌네요. 그죠? 그리고 UGUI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아래쪽으로 내려올수록 앞쪽에 렌더링 되죠. 그죠? 자, 그러니까 이거 value가 5고 stored가 bg value가 왜 안 보이냐? 여기도 best fit 누를까? 여기 best fit. 아, 아이고, 조그맣게 보이네. 조금 더 늘려줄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 가이드를 다시 켜고, 자, BG를 꺼야 볼 수가 있죠. 자, 아이콘도 끄고, 자, 그 다음에 value가 얼마나, 아, 많이 크네요. 지금 현재 네, 이 정도 됐네요. 그죠? 자, 이렇게. 자, BG 키고, 자, 가이드 끄고 됐네요. 딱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럼 하나가 만들어졌으니까 이거 그대로 복사해 갖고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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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면 되죠. 자, 가이드를 다시 키시고, 자, BG를 다시 끄시고, 자, 이거 버젯 만든 거 컨트롤 D 눌러서 복사합니다. 오른쪽으로. 자, 하나 더 복사합니다. 오른쪽으로. 됐죠? 자, 그러면 오른쪽 요게 사이즈가 맞으니까 이거부터 할까요? 자, 그러면 요거를 어떻게 바꾸면 됩니까? 요거를 다이아몬드로, gem으로 바꾸면 되죠. 이렇게 gem으로 set native size 눌러주시고, 그리고 얘는 그냥 value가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full이 어떻게 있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 사이즈가 500개 이렇게 있는데 지금 딱 안 맞네. 이게 돌려놨나봐. 그죠? 약간 딱 맞진 않아요. 그냥 사용을 하죠, 우리는. 자, 이렇게 하고, 자, 그 다음에 full이 아니고 여기는 value가 500 이렇게 있으면 이거를 껐다 켰다. 아, 대략 뭐 나쁘지 않게 맞네요. 조금씩 틀리긴 하는데 이거는 아마 이거를 반전시키고 그러면 맞을 것 같긴 한데, 지금 보면은 요게 여기 있단 말이야. 아, 그러면은 자른 거를 이렇게 안 잘랐네. 자른 거를 이렇게 잘랐어요. 얘 잘 보세요. 지금 보면은 다이아몬드 하려고 보니까 지금 여기 요 부분하고 여기 부분 있잖아. 우린 늘어나서 지금 찌그러졌잖아, 그지? 그러니까 얘를 애초에 보딩 할 때, sprite에서 보딩 줄 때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했나 봐요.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짧게 이렇게. 그래야 쫙 늘리면 여기 요거랑 요거가 안 찌그러지게 요렇게 요렇게 했나 봐요. 이렇게 요런 식으로. 그래야 저 부분이 안 찌그러지지. 우리 건 찌그러졌잖아, 그지? 그러니까 관찰을 잘 해야 돼요. 이거 봐요. 그죠? 딱 맞죠? 그죠? 관찰을 잘 해야 됩니다. 이렇게. 여기도 됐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제 BG를 제대로 맞췄고, 자, 그러면 껐다 켰다 해볼까요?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위아래가 조금 안 맞기는 한데 맞춰볼까요? 자, BG를 끄고, 자, 다이아몬드를 아이콘을 내리고, 자, 그 다음에 BTN도 살짝 올려주시고, 됐네요. 자, 그 다음에 BG 다시 켜시고, 자, 여기에서 이제 버젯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폰트가 조금 안 맞는 것 같아요. 그죠? 폰트가 이 폰트가 아닌가 봐. 그럼 BG를 다시 끄시고, 자, 폰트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죠. 자, 이 폰트가 아닌가 봐. 아니네. 딱 봐도 아니네. 자, 그럼 폰트가 뭘까요? 여기가 extra bold가 아니고 그냥 bold려나? 그냥 bold. 자, 집어넣어 주시고. 맞네요. 그냥 bold네요. 그죠? 자, 사이즈를 딱 조금 더 크겠네요. 34까지 해도 되겠네요. 34 정도. 그냥 조금 키울까요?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뭐 조금 더 키워야 되네. 자, 이 정도 됐죠? 자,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잘 맞네요. 그죠? 자, BG 넣고 이제 버젯 껐다 켰다 껐다 켰다. 거의 변함이 없죠. 이제 뭐 조금씩 있긴 한데 이 정도는 봐주죠. 됐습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 골드 있는 부분 아이콘을 코인으로 바꾸시고, 자, 여기 set native size, 자, 여기 value 지우시고, 자, BG 늘립니다. 컨트롤이 아니죠. R 누르면 되죠. R, R, T, T. 자, 이거 오른쪽으로 당기고, 자, 이거 왼쪽으로 당기고. 됐네요. 자, 그 다음에 BG를 잠깐 꺼두시고, 자, 아이콘을 W를 눌러서 자, 위치를 잘 맞춰 주시고, 그죠? 자, 껐다 켰다 껐다 켰다 됐죠? 자, 버튼도 잘 맞춰 주시고 위치를. 자, 얘가 아까 폰트가 extra bold가 아니고 그냥 bold였어요. 그리고 가격이 2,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 다음에 여기를 사이즈가 좀 커야겠네요. 34 정도 할까요? 34 정도. 딱 맞네요. 그죠? 이렇게. 됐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BG 키시고 버젯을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잘 맞습니다. 자, 그럼 이거 버젯 두 번째 있잖아요. 거기다가 그냥 가로 열고 골드 이렇게 쓸게요. 코인이죠. 코인. 자, 그 다음에 왜냐면 얘는 뭐 그냥 static으로 바뀌어 있을 거니까 버젯은 얘는 뭐였죠? 무슨 gem이었지? Soul gem, SOUL, soul gem 이렇게 만드시고, 자, 이거 버젯은 얘는 gem 이게 되는 거겠죠? 그죠? 이렇게요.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가이드를 꺼보시면 이 세 개가 다 만들어져 있어요. 자, BG를 켜보시면 잘 됐네요. 그죠? 이렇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또 해야 될 거는 밑에 미션 버튼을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자, 가이드에 보시면은 BG 끄시고, 자, 요 미션 버튼 하나만 만들 거예요. 자, 그 다음 메인에서 우클릭 하시고, 자, UI에다가 자, 이미지, 자, 타이틀에 메뉴 BG를 집어넣어 주시고 set native active, 그 다음에 아래쪽으로 가져와 봅니다. 얘도 지금 보면은 잘 늘렸네요. 얘는 아무래도 밑에가 요거 된 걸로 봐서는, 안쪽에 조그맣게 이렇게 잘랐을 가능성이 크네요. 이걸 한번 잘라보죠. 자, 메뉴 BG 선택해 주시고, 자, 메뉴 BG, 자, sprite editor. 자, 이렇게 잘랐을 가능성이 클 겁니다. 왜냐면은 이미지에 손상이 거의 없으니까, 쟤도 보면은 이렇게 잘랐을 가능성이 되게 크네요. 그죠? 요거도 이렇게 잘랐을 가능성이 커요. 왜냐면 여기가 지금 평면이니까 이렇게 잘랐을 가능성이 되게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렇게 요것도는 뭐 이런 식으로 잘랐겠죠. 이런 식으로. 자, apply를 선택을 해주시고, 자, 이거를 이름을 자, 그냥 강 BG라고 해주시고, 얘를 이제 버튼이니까 버튼 하나 Shift Alt N 누르고 여기다가 btn 미션 이렇게 만드시고, btn 미션 안에다가 버튼을 집어넣으시고 000으로 만들겠습니다. 그 다음에 btn 미션을 선택을 하시고 W를 누르고 미션 쪽으로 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제 대충 맞추시고, 자, BG에 BG 선택하시고 T 누르고 위치를 조금 조정을 해볼게요. 아니, 크기를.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자, 이러면은 지금 위에가 찌그러지잖아요. 그죠? 그럼 이렇게 안 잘랐겠네요. 자, 다시 얘를, 지금 simple로 돼 있죠. Sliced. 딱 맞네요. 그러면 제 예상했던 대로 이렇게. 자, 딱 맞습니다. 자, 그리고 껐다 꼈다 껐다 켰다. 딱 맞네요. 자, 그 다음에 BG를 잠시 꺼두시고, 자, 이거 아이콘 들어가야 되죠. 자, BG 컨트롤 D 누르시고, 얘는 ICO. 그 다음에 BG 키시고, 자, ICO 집어넣으시고, 자, Set Native Size 선택을 하시면 딱 맞죠, 이제. 위치 딱 맞춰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느낌표잖아요. 그죠? 느낌표가 뭡니까? 예, 영어로 exclamation mark 뭐 이런 식으로 해야 되나요? 자, 이거 컨트롤 D 눌러서 자, 이렇게 쓰겠습니다. 자, 이거를 느낌표 이렇게 갖다 주시고, 자, 그 다음에 set native size 갖다가 옮겨 주시고, 자, 잘 봐야 돼요, 지금. 근데 이거를 왜냐면은 느낌표가 앞에 있는지 깃발이 앞에 있는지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느낌표가 앞에 있죠, 그죠? 그래서 깃발을 갖다 놓으시고, 자, 느낌표를 여기다가 딱 올려주시고, 됐네요, 그죠? 자, 그 다음에 BTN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만들려고 했던, 애초에 우리가 만들려고 했던 요거와 똑같아졌어요. 이제 이게 버튼 하나만 만들면 되는데, 이건 그냥 갱 버튼으로 만들죠. 어차피 그냥 이건 테스트니까. 자, 그럼 타이틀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에서 메인에서 버튼만 하나 만들죠. 여기다가 UI에다가 갱 버튼 이렇게 만들어서, 이건 테스트 버튼이니까 사이즈를 그냥 200에 80 정도로 할까요? 이 정도로 하고, 자, 요거를 그냥 테스트 do mission 이렇게 할게요.
이왕이면 폰트도 이렇게 좀 맞춰주시고 얘는 뭐 26 test do mission 이렇게요. 그냥 do mission 이렇게 할까요? Do mission 뭔지 모르겠지만 여기다가 do mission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드시고, 자, BG 켜주시고, 자, 가이드 꺼주시고, 됐네요. 그죠? 자, 우리가 만들려고 했던, 아, 버튼이 앞으로 안 보이네요. 자, 버튼이 왜 앞으로 안 보입니까? 아, 안 켰네요. 자, 됐네요. 그죠? 자, 여기까지 만들었다면은 요 UI title을, 자, 가이드는 이제 가이드는 없애도 될 것 같아요. 이제 가이드는 없애고, 자, UI title을 가지고 resources에다가 집어넣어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prefab으로 만들겠습니다. 이제 UI title을 resources 안으로. 자, 그럼 이따가 우리가 이 버튼을 누르면은 미션 팝업을 이렇게 짠 하고 만들 거예요. 이 위에다가 이렇게 나타나게 할 거예요. 나타나면서 당연히 데이터를 load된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가 게임 정보와 혼합해서 여기 안에 있는 scroll view와 scroll view 안에 있는 리스트 아이템들을 보여주겠죠. 그죠? 자, 그럼 버튼을 딱 누르면은 요 닫기 버튼을 딱 누르면 저희 미션 팝업이 이렇게 딱 닫히겠죠. 그죠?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애니메이션도 이렇게 띠용 하고 나오게끔 해볼 예정입니다. 됐죠? 자, 여기서 영상을 끊고 가겠습니다.